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월요일. 요즘 미국 증시 거침없이 오르죠. 뭐 미국 증시가 오르니까 한국 증시도 거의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오르니 이제 슬슬 버블 논쟁이 나오고 있죠. 정말 미국 증시 유동성에 의한 버블인지 진짜 버블이 아닌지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 상승미소 긴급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제목부터 보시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버블, 이제 붕괴, 직, 붕괴 직전에 와 있는가? 제목만 보면 으스스하죠. 상승미소 왜 갑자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증시 버블이나 붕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었죠. 그런 사람이 갑자기 왜 이런 방송을 준비했을까? 분명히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 금요일 저녁이었을 겁니다. 제 페이스북 친구, 이제, 이제 이 금융권 관련 데이터 업에 계신 분이 모 일간지 기자가 이런 질문을 했다고 저에게 이 대답을 해주실 수 있는지 여쭤보셨습니다. 그 대답, 뭐, 그 질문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핵심은 너무 많이 부풀었다. 미국 증시 버블 아니냐, 이거 조만간 붕괴되는 거 아니냐 라는 질문을 하셨고, 그에 대한 근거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이천십 년, 이십 년 이것만 봐도 통화량이 십 년 만에 팔십칠 퍼센트 급증했다. 이렇게 통화량이 많이 늘었으니 줄어드는 시점이 곧 버블 붕괴 시점으로 이야기하는, 이야기하는 전문가도 많은데 어떻게 보느냐. 제가 이분에게 페북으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통화량이 줄어드는 시점이 버블이 붕괴하는 시점 아니냐. 맞죠? 통화량이 붕괴되면 버블이 아니라 경제 위기죠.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 한여름에 자고 일어났더니 다음날 아침이 서리나 폭설이 내리지는 않죠. 폭설, 서리가 내리려면 가을도 지나고 단풍도 지고 이렇게 뭔가 신호가 와야 되죠. 모 미래학자 최모 박사님 있잖아요. 북한이 붕괴되면 이런다. 뭐가 되면 대한민국 망한다. 한 십이 년 동안 그걸 주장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런 가정법입니다. 이거 전혀 의미가 없죠. 가령 예를 들어서 김정은이 죽으면 대한민국 주가 폭락한다 이렇게 주장하려면 김정은 위원장이 당뇨에 걸려서 개고생을 하거나 코로나에 걸려서 생사의 기로에 섰을 수 있거나 이런 뭐 뭔가가 있어 있는 상황에서 가정을 해야 되는데 뜬금없이 뭐 한다면 이건 대화하지 말자는 얘기죠. 맞습니다. 통화량이 줄어들면 경제 위기, 경제가 붕괴되죠. 지난 이천팔 년, 이천 년 그런 경험을 했죠. 그런데 줄어드는 시점이 곧 버블 붕괴다. 그럼 시점이 언제라는 얘기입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분한테 긴 글을 답장을 보내면서 했던 말을 오늘 방송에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말씀을, 이 추론을 이어가려면 신용화폐 시스템의 특징, 그리고 신용화폐 시스템 하에서 버블과 배불이, 버블이 생성되고 붕괴되는 그 과정, 그 과정, 핵심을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신용화폐 시스템, 현재 우리나라, 전 세계, 글로벌 경제 시스템이 신용화폐 시스템입니다. 신용화폐는 부채죠. 부채. 즉 신용화폐 시스템상 매일, 매월, 매년 토량, 통화량이, 즉 부채가 증가해야 유지가 됩니다. 반대로 통화량 증가세가 주춤하는 것만으로도 경제가 위기가 생기고 통화량이 앞에 뭐 기자가 주장하는 것처럼 줄어들면 어, 그러면 경제 위기입니다. 두 번째, 만약 신용화폐 시스템에서 부채가 늘어나지 못하고 줄어들기 시작하면, 예, 앞에서 말씀드린 거죠. 그게 곧 금융위기이고 경제위기다. 세 번째, 버블은 부채가 늘어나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부채가 늘어났는데 그 늘어난 부채가 근거 없이 과도한 valuation, valuation을 통해서 특정 섹터로 몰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거에 튤립 버블, 튤립 한 근에 수천만 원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비이성이 작동하면서 몰렸던 거죠. 그런 것과 같을 때 버블이 생기는 거고, 통화량이 감소하려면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자고 일어났더니 통화량이 감소하는 게 아닙니다. 연체율이 증가하든지 은행의 여신이 축소하든지 뭐 등등 이런 특정 신호가 일정 기간 지속이 되어야 나타나는 겁니다. 이 네 가지를 머릿속에 암기하시고 지금부터 미국 증시 버블 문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가장 핵심이 그겁니다. 그 이 기자분이 저에게 던진 질문이 최근 그 코로나십구 이후죠. 삼월 이십삼일 이후에 미친 듯이 미국 증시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거침없이 상승하는 미국 증시는 현재 버블 영역에 도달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의문을 던진 거예요. 근데 이게 미국 증시만 그러겠습니까? 십일월 들어 거침없이 우향향, 우상향하고 있는 한국 증시도 결국 미국 증시가 버블이다 그러면 한국 증시도 같이 폭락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 증시의 버블, 왜 진짜 버블이 있는지 아, 진짜 우리가 정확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일부 유튜버들, 그 다음에 이 기자분이 말씀하신 건 버블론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죠. 이천 년 나스닥 버블, 그 다음에 현재의 증시 상승을 비교하면서 예, 이게 조만간 터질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그림도 나스닥 백, 그러니까 나스닥에서 상위 백 개 종목과 에스앤피 오백에서, 자, 에스앤피 오백에서 시가, 오백 전체에서 나스닥 백, 백 개 종목이 차지하는 시가총액 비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난 구십구 년, 이천 년 초 나스닥 버블에서 저게 무려 삼 점 오 배였는데 현재도 삼 점 오 배다. 그런데 이게 칠월 기준이니까 지금 몇 달 지났으면 위에 빨간색처럼 나스닥 백이 에스앤피 오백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훨씬 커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렇게 커졌기 때문에 결국 구십구 년, 이천 년처럼 붕괴한다? 이런 게 그분들의 주장이죠. 그런데 여러분, 버블이 걱정돼서 밤잠을 설치거나 한국의 개미, 일부 개미 투자자들처럼 인버스, 곱버스 배팅해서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꾸신다면 크게 두 가지를 보셔야 합니다. 첫째는 그분들이 주장하는 과도하게 늘어난 유동성, 그 부채죠. 과도하게 늘어난 부채가 더 이상 늘어나지 못하거나 기자분이 얘기한 대로 원리금을 갚지 못하는 시점, 그 시작부터 부채가 줄어들기 시작하냐, 그런 일이 발생하거나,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렇게 늘어난 부채, 유동성이 특정 섹터, 대부분 나스닥 얘기하겠죠. 나스닥 빅테크 파이브 및 뭐 테슬라 이런 한 열 개 종목이 증시상승 리딩하고 있으니까 그런 섹터의 그런 열 개 종목의 버블을 만들어낸 증거가 있어야 아, 버블이 붕괴될 것이다 라는 걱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첫 번째, 과도하게 늘어난 부채가 정말 꼬꾸라질, 증시를 폭락하게 될 부채, 통화량 감소로 이어질 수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예, 이천이십 년 미국의 통화량 증가 상황입니다. 이게 연준 그래프, 연준에서 가져온 건데요. 맨 오른쪽 끝 보이시죠? 예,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습니다. 통화량이 코로나 때문에 순식간에 저렇게 아주 우상향 완만하게 들어가다가 거의 직각으로 세웠죠. 그렇기 때문에 버블이 온다. 예, 그렇게 주장하는 건 사실 의미가 없어요. 왜? 버블이라는 것은 얼마나 늘어야, 어느 정도 늘어야 버블이다라는 수학 공식이 없어요. 중요한 건 내가 항상 말씀, 부채가 아무리 늘어나, 그거 중요한 게 아니라 부채를 감당할 수 있느냐의 문제로 버블이다 아니라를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부채 위기, 부채로 늘어난 부채로 인해서 증시가 무너지려면 그런 부채 위기는 부채의 양이 아닌 부채를 감당할 능력이 있는지를 판단해야 돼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 년 나스닥 버블도 결국은 늘어난 가계부채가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원리금 상환의 부담을 넘어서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 미국의 십 년 만기 채권 구십오 년도부터 이천팔 년 금융위기까지 금리 상황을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맨 왼쪽 구십팔 년 말부터 이천 년 초 나스닥 버블이 붕괴되기 전까지 채권금리는 십 년 만기 채권금리는 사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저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즉 돈을 빌려서 나스닥에 과대하게 투자한 닷컴에서 그게 터졌는데 그 이유는 저렇게 금리 올라가면서 부채에 대한 부담이 됐던 거죠. 마찬가지로 오른쪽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이천삼 년에 금리를 저렇게 내린 이유는 예, 구일일 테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 년 만기 채권금리가 삼 점 영에서 예, 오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서프라임 주택에 투자했던 투자자들이 원리금 상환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무너졌던 거죠. 즉 저렇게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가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예, 부채의 원리금 상환이 어렵게 되는 거죠. 즉 부채의 양이 아닌 부채를 감당하지 못하는지 여부가 버블일 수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본 조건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천 년도, 이천이십 년 죄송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앞에서 보셨잖아요. 급격하게 통화량이 직각으로 세워졌는데 도대체 어떤 부채, 누가 부채를 늘렸는지 보니까 일반 가계에서 모기지, 뭐 자동차론, 카드론, 학생, student loan, 학자금 대출을 봐도 그렇게 급격하게 늘어난 게 없습니다. 이상하죠. 미국의 전체 가계부채를 보면 앞에서 보여드렸던 통화량 급증했던 것과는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도대체 누가 부채를 늘린 것인가 하고 살펴봤더니 예, Fed가 늘렸습니다. 즉 통화량이 앞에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급격하게 늘어났는데 그 이유는 미국의 가계에서 늘린 게 아니라 미국의 연준에서 저렇게 대차대조표를 사조 달러에서 칠조 달러로 순식간에 삼조 달러를 넘게 머니 프린팅을 해버려서 통화량이 늘어난 겁니다. 그렇다면 여, 여, 여러분, 부채의 부담, 원리금 상환 능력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해야, 안 되면 무너지는 거니까 그걸 판단해야 된다고 했을 때 이천이십 년 급격히 늘어난 통화량은 결국은 연준의 대차대조표, 그 다음에 예, 사월과 지금 현재 논의하고 있는 미국 정부의 부양책 때문이잖아요. 그렇다면 연준과 미국 정부가 이자에 대한 상환 부담이 있습니까? 이자에 대한 상환 부담을 감당하지 못해서 이천 년이나 이천팔 년처럼 무너질 수 있습니까? 없죠. 그럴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 다시 나왔는데요. 지금 빨간색은 연도, 즉 엠투 증가율, 연도별 증가율인데 이천이십 년에 예, 어마어마하게 늘었어요. 거의 순식간에 사 퍼센트 증가하다가 십육 퍼센트로 늘었는데 왜 늘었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 연준의 과도한 달러 프린팅, 달러 프린팅, 아, 발음도 안 되네요. 미국 정부의 부양책 때문인 겁니다. 즉 연준과 정부가 늘어난 미국 통화량의 핵심 원인이다. 그렇다면 이런 얘기합니다. 연준과 미국이, 미국 정부는 이자 부담이 없으니까, 저는 이자 부담이 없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떤 분들이 얘기합니다. 저렇게 들렸으니 결국 달러화가 폭락이 될 것이다. 달러화가 폭락이 되면 결국은 미국 증시도 폭락하고 한국 증시도 폭락하니 그게 곧 버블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죠. 달러 패권이 사라진다. 그런데 여러분, 달러 패권이 사라지려면 먼저 살펴봐야 될 게 있습니다. 뭘 살펴보느냐? 글로벌 외환보유고, 한국은행, 중국인민은행, 일본 중앙은행 등이 외환보유고로서 달러를 들고 있는데, 미국 채권을 들고 있는데 그들 채권을 먼저 버려야 달러화가 쓰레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달러화가, 달러화를 한국이나 일본, 미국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버리려면 달러화를 대체할 다른 재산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데 현재 보면 아이엠에프에서 이 분기에 불, 불, 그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미국 달러 자산을 얼마나 외환보유고로 들고 있는지 보여주는 그림인데요. 전체 외환보유고에서 육십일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가 글로벌 중앙은행의 외환보유고입니다. 즉 저렇게 많은 중앙은행들이 달러화 자산을 들고 있는 한 미국이 아무리 달러를 찍어도 달러화가 쓰레기 될 일이 없다. 그래서 증시 버블 걱정 안 해도 된다. 이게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 미국 달러화 걱정, 미국 망할 거라는 걱정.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걱정이 축구선수 메시 그리고 연예인 플러스 미국 달러화 걱정입니다. 그런 걱정하시기 전에 그런 비관하시는 분들은 여러분의 인생이나 먼저 여러분의 가정경제나 걱정하는 게 낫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달러화의 휴지 시대가 오려면 예, 먼저 다른 나라 통화 가치가 사라져서 외환보유고로 가지고 있는 그 달러화를 다 버릴 때나 시작되는 것이다. 괜히 달러화가 많이 프린팅한다고 휴지된다. 어설프게 아는 지식으로 비관론에 빠지면 여러분 우울증 걸리거나 잔고만 줄어듭니다. 시장을 평가하는 것은 당위성이나 여러분의 고집이 아닙니다. 시장이, 글로벌 금융시장이 문제를 삼느냐 아니냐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늘어난 통화량이 원리금 상환 부담을 전혀 주지 않고 있어요. 왜? 이천이십 년에는 미국의 연준과 미국 정부가 늘렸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늘어난 부채 때문에 버블이 온다, 그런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게 첫 번째고요. 그랬더니 이제 두 번째로 갑니다. 미국 정부에서 그렇게 늘렸어도 그 돈이 다 증시로 왔지 않냐. 증시로 와서 나스닥 상위 몇 개 종목에만 overvaluation, 너무 많은 돈이 몰려있기 때문에 결국 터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예, 정말 그렇게 늘어난 유동성이 나스닥 특정 섹터 상위 몇 개 종목에만 과도한 valuation을 만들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큐큐큐 차트입니다. 나스닥 주요 핵심 빅테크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죠. 큐큐큐 차트 이천십일 년 한 오십 정도 했었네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 금요일 기준 삼백오, 무려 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다고 모든 것이 버블이다. 그러면 삼성전자도 버블이죠. 카카오도 버블이고 네이버도 버블이고 많이 오른 주식 다 버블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많이 올랐다고 버블이 아니라 저렇게 돈이 몰려갔는데 과거 튤립이나 서브프라임처럼 가치가 없는 것들의 가치가 커졌느냐, 결국 그 가치의 문제입니다. 자, 급등을 했기 때문에 버블이다? 여러분, 그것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 아래 파란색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지난 오 년간의 나스닥 상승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래 예, 오 년 동안 백이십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 년 나스닥 버블 구십오 년부터 이천 년까지는 무려 사백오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즉 이천 년과 단순히 나스닥 버블과 비교해도 현재 최근 오 년 동안 많이 오른 게 아니다. 그것 얘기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두 번째, 과거 나스닥 버블 했을 때, 닷컴 버블 했을 때 피이 ratio를 봐야 돼요. 즉 주가 수익 비율을 보면 당시 나스닥 버블이 터졌을 때는 사십오를 넘었어요. 그런데 현재 미국 증시 에스앤피 오백의 상위 백 개 기업의 퍼는 이십팔 점 팔입니다. 상위 백 개를 빼고 나머지 사백 개는 훨씬 낮습니다. 즉 결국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나스닥 버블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스닥 상위 몇 개 기업의 현재 주가가 급등한 상황을 이야기하는데, 현재 그걸로 단순히 그냥 이천 년 버블 상황만 보더라도 퍼를 보더라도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 또 하나 여러분께 보여드릴 거, 미국의 나스닥 기술주의 순이익 증가율입니다. 지금 어, 옅은 파란색, 옅은 푸른색이죠. 옅은 푸른색의 순이익 증가율을 보면 이천 년 이후에 이천이십 년까지 압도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어요. 진한 파란색은 뭐냐? 나스닥 상위 그 순이익 증가율이 높은 기업을 뺀 다른 주식들의 순이익 증가율이에요. 그런데 이천 년 버블 시점에 붕괴가 됐잖아요. 그 당시 순이익 증가율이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현재 순이익 증가율은 그때보다 무려 여섯 배, 일곱 배 그런 핵심 기업들이 다른 분야를 압도하고 있는 겁니다. 즉 단순히 많이 올라서 버블이 아니라 저렇게 순이익 증가율이 압도하고 있으니까 valuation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어닝 일드라고 있습니다. 갑자기 왜 어닝 일드냐? 제가 자주 보는 게 earning yield gap입니다. 즉 어닝 일드와 미국의 십 년 만기 채권금리 차이를 보고 주식이 좋은지 채권 안전자산이 좋은지 판단하는 기준인데요. 여기서 어닝 일드가 뭐냐면 주당 순이익을 현재 주가로 나눈 값입니다. 즉 현재 주가 대비 기업이 어느 정도 순이익을 나타내고 있는지 보여주는 값이 어닝 일드인데, 이 어닝 일드와 십 년 만기 채권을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이게 제거해보는 게 earning yield gap입니다. Earning yield gap, 현재 나스닥의 이천 년 버블 붕괴 시점, 그 다음에 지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시점을 보면 예, 금리가 올라가면서 이천 년에는 어닝 일드가 마이너스 사, 즉 무조건 주식을 팔고 채권에 투자해야 되는 게 좋았었고, 현재 오른쪽 동그라미 보이시죠? Earning yield gap, 예, 채권보다는 주식 투자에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왜? 채권보다 삼 퍼센트 이상 더 높기 때문에. 이런 이유는 현재가 저금리 기준이고 저금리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특정 기업들은 순이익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런 거죠. 미국 증시 상승을 주도하는 것이 과거 닷컴, 나스닥 버블과 완전히 다른 건 실체가 있는 빅테크가 그 중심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니콜라와 같은 가치보다 초고평가를 받는 회사는 결국 무너집니다. 이미 니콜라도 지난 유월 이후에 개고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회사는 일부고 현재 나스닥을 끌고 가는 회사들, 빅테크 파이브나 상위 열 종목, 물론 테슬라에 대해서는 논쟁이 많습니다. 그런 회사들의 상황을 보면 현재는 과거 이천 년과 다른 그런 상황이 아니다. 그리고 여러분, 차라리 지금 이런 그 유동성에 대한 원리금 부담도 없고 그 다음에 나스닥 핵심 종목들의 순이익 증가세를 본다면 지금은 버블을 고민할 때 같지는 않고요. 차라리 빅테크 순이익 증가율이 앞으로도 계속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그걸 판단해서 주가가 더 갈 것이냐 안 갈 것이냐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했던 말씀, 늘어난 유동성, 이 유동성이 축소가 되면 결국은 다른 민간 영향에도 분명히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축소가 된다는 얘기는 페드가 기준금리를 언제쯤 인상할 것이냐, 이게 핵심 변수가 되잖아요. 그런데 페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천이십삼 년 전에는 금리 인상 없다. 심지어 골드만삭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금리 인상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즉 페드가 금리 인상에 대한 시그널을 내기 전까지는 버블 붕괴를 맞추려고 하는 그 수정구슬놀이 하지 말고 차라리 이 유동성에 의해서 기업 순이익이 증가한다면 주가는 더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주가라는 게 무조건 직선으로 우상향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올라가면 내려왔다 다시 조정을 하고 올라가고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 차라리 버블에 대한 고민보다는 조정에 대한 고민을 더하는 게 낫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언제쯤 조정이 올 것인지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근데 최근 증시에서 가장 큰 변수, 가장 큰 증시 상승의 원동력 중에 하나가 달러와 인덱스의 하락이죠. 달러와 인덱스의 하락, 그 얘기는 뭐죠? 미국의 유동성을 확인, 그러니까 확인해 주는 거죠. 유동성이 늘어나고 저금리를 계속 될 것 같으니까 달러화 가치가 떨어지는 거. 달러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다른 나라로 돈들이 나가서 열심히 주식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보시는 그림, 지금 보시는 그림 달러화 인덱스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최근 오 년 동안 달러화 인덱스를 보면 이천십칠 년에 백사였다가 이천십팔 년 예, 구십팔까지 떨어진 이후로 계속 오르다가 지금 현재 올해 코로나 발생 이후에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게 제가 볼 때는 저 이천십팔 년에 반등했던 저 점에서 일단 기술적 반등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 지수가 언제냐? 달러화 지수 팔십칠에서 팔십구 사이입니다. 현재 구십 점 육구라는 걸 감안하면 달러화 인덱스가 추가적으로 좀 더 하락하게 되면 반등이 나올 수 있고 그때 증시가 조정이 올 수도 있다. 물론 증시가 조정이 와도 현재 유동성이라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오 퍼센트 정도 내외에 조정이 올 수도 있는데 언제? 달러화 인덱스 반등 시점. 달러화 인덱스 반등 시점은 팔십칠에서 팔십구 사이, 현재 구십 점 육구니까 눈여겨봐야 된다. 그런데 이게 원달러 환율에도 그대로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 달러화 인덱스가 저점했을 때 지난 이천십팔 년 초에 천육십 원이었습니다. 달러당. 그 이후 계속 올라갔는데요. 현재 천팔십삼 원. 금요일 새벽 역외종가가 천팔십삼 원입니다. 즉 천육십 원과 칠십 원 사이에 오면 우리 원달러 환율도 반등할 수 있으니 외국인들 매수세가 잠깐 주춤할 수 있다는 거, 그거 확인해가면서 추격 매수보다는 환율에 더 민감하게 보면서 증시에 대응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게 짧게 하려다 보니까 좀 버벅인 것도 있는데요. 이 내용은 다 전달됐을 거라고 보고요. 제가 다시 한번 꼭 당부드리는 거, 버블 붕괴 이런 분들 많죠. 최모 박사님, 그 다음에 박모 씨 부동산 버블론자 있잖아요. 그 다음에 김모 교수, 계속 이런 분들 십몇 년 동안 망한다 망한다 하시는 분들, 점쟁이 놀이 하시는 분들이죠. 여러분, 투자자라면 점쟁이 놀이보다는 차라리 달러화 방향, 원달러 환율 인덱스에 더 주의를 기울이고요. 우리 돈, 수익을 극대화하는데 더 많은 관심, 더 많은 에너지를 쏟는 게 좋겠다. 그런데 여러분, 관점과 의견은 항상 인정을 받습니다. 그분도 망한다 망한다 그 관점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관점을 진짜냐 거짓이냐 참이냐 뭐 뭐냐 하, 갑자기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건 오로지 증권시장이라는 거죠. 증시가 지수로서 판단하는 거니까 그 지수가 아, 내 의견이 틀렸다는 걸 인정하면 빨리 바꾸지 않으면 여러분의 잔고는 줄어든다. 그래서 버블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그냥 원달러, 달러와 인덱스나 주의를 기울이면서 조정 정도는 신경 써도 되겠다. 다른 걱정은 붙들어 매자. 상승미소의 주장입니다. 보셨습니까? 예, 원래 어, 주식의 폭락이죠. 조정은 뭐 급락이나 조정은 매번 있는 거죠. 근데 폭락은 항상 어, 교류의 중단 아니면 신용의 위기에서 오죠. 어, 버블은 그렇게 뭐 터짐과 동시에 신용의 위기, 대출의 위기, 부채의 위기로 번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폭락이 오는 것이죠. 그런데 아직까지 상승미소가 보기에는 그럴 가능성 별로 없다. 다만 많이 올랐으니 쉬었다가는 조정을 올 수 있는데 그 조정 가능성은 결국 달러와 인덱스, 달러 원 환율에서 찾을 수 있겠다. 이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